저는 지금 올림픽대로에 있고요. 성수대교를 건너 광진구로 가는 길입니다. 그럼 함께 출발하시죠. 자, 이렇게 막히는 길에서도 악셀링 컨트롤만 잘해주시면 브레이크 별로 밟지 않고도 이동하실 수 있어요. 들어오는 차 신경 쓰고 악셀의 힘을 살짝 뺀 다음에 저 차량이 들어오고 나면 다시 악셀을 밟으시면 돼요. 저 멀리 우측에서 합류되는 차들 신경 쓰고 있고, 브레이크 준비. 딱히 밟을 일 없었네요. 자, 1km 전방에서 우측으로 빠집니다. 우측 깜빡이 켜고 후방 확인하면서 부드럽게 브레이크. 우측에 합류되는 차 신경 써야 돼요. 제 뒤로 들어오네요. 동부간선도로 성수대교 방향으로 들어갑니다. 녹색 유도선 따라갈 거예요. 분홍색으로 빠지게 되면 도산공원 방향으로 빠집니다. 자, 팻말 보듯이 분홍색은 우측으로 갔다가 우측으로 빠지는 거고요. 녹색 유도선은 우측으로 갔다가 좌측으로 빠지는 거예요. 저는 강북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녹색 유도선을 따라갑니다. 큰 차량 뒤에는 바짝 붙지 않는 게 좋습니다. 전방 시야도 답답하고 사고가 났을 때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바짝 붙지 않는 게 좋습니다. 좌측으로 코너.
블랙박스가 정상 동작 중입니다.
우측에 합류되는 차 있는지 신경 쓰고 사이드미러 확인. 없죠. 자, 강변북로로 진입하기 위해 맨 끝 차로를 타고 이동할 거예요. 자, 영동대교 방향으로 우측 방향, 우측 깜빡이 켜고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 만들어주고 브레이크 떼고 악셀 살짝 밟으면서 80km인 강변북로로 합류할 겁니다. 자, 지금부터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후방 확인하면서 아무것도 없죠? 부드럽게 전방에 합류되는 차들 신경 써야 돼요. 좌측으로 한 차로 들어갈게요. 좌측 깜빡이, 후방 차량 멀어지죠. 전방 차량 확인하면서 브레이크, 브레이크 떼고 1km 앞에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자, 브레이크 살짝 밟을 준비, 아주 살짝 떼고 다시 악셀. 자, 전방 차량이 조금 느려서 좌측으로 차로 변경해 추월할게요. 차가 빠졌어요. 그럼 그대로 악셀. 이렇게 큰 화물차 뒤에는 따라가는 게 별로 좋지 않아요. 차라리 악셀을 조금 밟고 먼저 가버리는 게 좋습니다. 자, 우측 깜빡이, 전방 차량, 택시 신경 쓰고 우측으로 한 차로 더 들어갈게요. 악셀 살짝. 뒷차가 조금 빠른 것 같아서 악셀을 살짝 밟고 먼저 들어왔습니다. 브레이크 준비, 브레이크 살짝. 워커힐 호텔과 천호대교 방향으로 우측으로 빠질게요. 우측 차량 신경 쓰고, 자, 우측 깜빡이. 자, 고가차도 왼쪽 옆길, 코너가 심하기 때문에 속도 컨트롤 잘 해주셔야지 됩니다. 자, 코너 보이죠? 브레이크 준비, 브레이크 살짝만, 브레이크 떼고 코너, 악셀. 언덕이기 때문에 악셀을 살짝 밟고 있어요. 신호 확인하고 좌측 깜빡이, 후방 확인, 브레이크 살짝. 자, 신호 바뀌었습니다. 브레이크 먼저 떼고 앞차 확실히 출발하는 거 확인하고 악셀 밟으시면 돼요. 저한테 울린 거 아니에요. 크락션. 신호 여러 번 확인. 1km 앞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1, 2, 3차로기 때문에 저는 2차로로 이동할게요. 1km 앞에서 우회전, 우측 깜빡이.
자, 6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전방 차량 신경 쓰고 브레이크 살짝, 브레이크 준비, 브레이크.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에 있는 차량 멀어지죠? 자, 여기서 우회전 할게요. 아차산 방향입니다. 우회전 가능한 속도 만들어주고 직진 신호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일시정지 할 필요 없이 우회전 하면서 보니까 보행자 신호도 꺼져 있어요. 그럼 서행해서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신호 없는 사거리예요. 좌우측 다 확인하고 서행 운행 하셔야지 됩니다. 좌측 한번 확인, 괜찮죠? 우측 확인, 괜찮아요. 전방 보행자, 어린이 보호구역의 신호등이죠? 그럼 일시정지한 후에 보행자 건너는 거 확인하고 보행자가 다 건넜다면 악셀 부드럽게 좌측 확인, 우측 확인. 천천히 주행하셔야지 돼요. 브레이크. 앞에 차 출발했어요. 브레이크에서 발 먼저 떼고 악셀 부드럽게 좌측 확인, 우측 확인. 보행자 일시정지. 보행자 다 건너고 나면 그대로 출발. 자, 무단횡단 신경 쓰고 후진하는 차량 제가 먼저 갈게요. 전방에 중앙선 넘어서 넘어오는 차량들 있죠? 불법 주차 차량 때문에 그런 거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신경 써서 양보해 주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도 교차로 좌측 확인, 우측 확인, 보행자 확인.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전방 좌우측 확인하고 우회전, 악셀 부드럽게 적당한 힘을 이용해서 골목길 좌우측 다 신경 쓰셔야지 돼요. 좌측 괜찮죠? 우측 괜찮아요. 그대로.
앞에서 우회전, 튀어나와 있는 차량 신경 쓰고, 자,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여러분들 안전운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